안녕하세요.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선선해진 게 이제서야 가을이 온 것 같습니다. 오늘 유물로 본 한국사는 규장각에서 한바탕 꿈을 이란 제목처럼 군주와 신하가 함께 개혁을 꿈꾸던 그런 내용입니다. 여기 보면은 창덕궁 후원에 있는 주합루와 규장각 사진이고요. 이거는 정조 때 검서관 박재무, 이덕무를 시켜서 장용영 초관, 백동수와 함께 만든 무예도 보통지입니다. 우리 드라마에서 무사 백동수 해가지고 많이 알려졌죠. 정조는 신하들이 문과 무를 겸비하기를 주문했어요. 그래서 거기에 관련된 일화도 또 많이 있습니다. 창덕궁 정문 돈화문을 이제 이쪽쯤에 있을 거예요. 여기서 쭉 통과해서 들어가 보면은 오른쪽으로가 이제 금천교가 있고, 금천 건너가지고 이제 쭉 가면 여기 인정전까지 쭉 가게 돼 있는데, 창덕궁은 자연 지형에 따라서 건축물을 세웠기 때문에 경복궁과는 좀 다르게 좀 직진에서는 이 권례각사가 있습니다. 대략 요 정도쯤에 이제 세계문화유산 표지석이 있고요. 그 담장 넘어서 이 기와집들이 즐비하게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것이 바로 임금님을 가까이에서 보좌하고 왕실 운영을 지원하기 위해 있던 관청들이죠. 그래서 권례각사라고 부르는데 말 그대로 궁궐 안에 있는 관청이란 뜻입니다. 지금으로 보면 이제 청와대 비서실 정도겠죠. 예전에는 이쪽 가운데로, 이게 이제 금천입니다. 금천, 가운데로 흐르는 금천을 경계로 오른쪽에 홍문관과 약방들이 있었고, 이쪽 왼쪽 편 이게 규장각이죠. 규장각, 뭐 검서청 해가지고 이런 대유제 등이 자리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많은 관청들이 이제 빽빽하게 있으니까 지금도 들어가 보면 미로처럼 보여요. 근데 이게 일제강점기에 모두 다 이제 철거가 됐죠. 그리고 2004년도 돼서 이제 복원이 됐는데, 서울의 5개 궁궐 중에서 유일하게 창덕궁에만 이 영역이 복원이 됐습니다.
먼저 내각이라는 현판이 걸린 문을 통과해서 들어가 보면은 이제 규장각을 만날 수가 있어요. 규장각의 규는 28수, 별자리 중 학문이나 예술이 번성하는 기세를 뜻하는 문헌을 관장하는 별이고, 장은 문장 또는 밝다는 뜻이 있는, 즉 규장은 왕의 글을 지칭하죠. 따라서 규장각은 왕의 글, 즉 어제와 어필 등을 보관하는 서고를 말합니다. 규장각 하면은 누가 많이 떠오르죠? 예, 그렇죠. 정조 임금이 많이 떠오릅니다. 역사 다큐멘터리나 드라마 등을 통해서 많이 알려졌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규장각을 처음 만든 사람은 정조시대보다 훨씬 이전인 숙종 때입니다. 숙종은 역대 국왕들의 글씨와 글을 보관할 용도로 종신 업무를 담당하던 종부시에 규장각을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규장각 현판을 손수 써서 걸 정도로 애정을 가졌었죠. 정조는 1776년 즉위하던 해에 창덕궁 후원에 2층 누각을 세워서 2층에는 주합루, 아래층 1층에는 규장각을 이렇게 하고, 규장각에는 종부시에 있던 옛 숙종의 친필 현판을 걸고 2층 주합루는 정조 당신 본인의 글씨로 현판을 써서 걸었습니다. 이것은 왕실의 정통성이 숙종에서 영조를 거쳐 자신에게도 계승되었다는 상징성을 나타내죠. 할아버지 영조 임금도 상당한 우여곡절 끝에 임금이 되었지만은 정조는 아버지 사도세자로도 알려져 있듯이 상당히 우여곡절뿐만 아니라 고난의 시절을 보내고 또 암살의 위협을 느끼면서 왕에 올랐기 때문에 정통성을 잇는다는 것은 어느 무엇보다도 중요했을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또 왕 위에 오른 후에 또 바로 암살 시도가 두 차례 이어졌죠. 따라서 권력 기반이 취약한 정조는 자신을 호위할 듬직한 군대와 또 함께 개혁을 또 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신하가 절실하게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친위부대인 장용영도 만들고 또 규장각을 그 단순한 이제 왕실의 그 왕의 초상이나 글과 글씨 이런 걸 보관한 용도에서 더욱더 좀 확대해서 왕실 물품과 중국과 조선의 도서 등을 수집해서 또 소장하는 도서관, 또 연구기관으로 기능을 확대하면서 소수의 정예 관리를 육성해서 이제 주요 정책을 결정할 수 있는 정치기구로 이제 확대했습니다. 그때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그 초계문신이라든가 우리가 한테 유명한 또 사검서 이렇게 있죠. 정조의 규장각에 대한 애정과는 상당히 대단했습니다. 도화서 화원인 김홍도한테 시켜가지고 규장각도를 이제 그리게 했어요. 요게 규장각도인데 당시 32세였던 김홍도의 그 힘있는 필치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제 이 부용지의 실제 사진보다는 훨씬 더 크게 규장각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크게 나타났어요. 이건 확대한 사진이고요. 이렇게 1층은 이제 규장각, 2층은 주합루라 이제 현판을 걸었고, 이 옆에는 이제 서양각이 있고, 이쪽에 이제 이게 영화당이고, 이게 부용지, 그리고 요렇게 요게 저기 그 부용정이 있네요. 이렇습니다. 자, 실제로 이제 부용정 사진상으로 이렇죠. 예. 창덕궁 후원에 있던 규장각은 이제 정조 5년에 아까 보셨던 권례각사 자료로 이제 이전을 합니다. 잠깐만요. 요 사진은 저기 경성 사진은 경성 창덕궁 전경하고 현 이왕 전하 궁전 이렇게 했는데 이거처럼 이제 일제시대 때 아직 철거되기 전에 이제 걸레각사 저기 이쪽 일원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 멀리가 이제 인정전이 있죠. 아마 이쪽은 북촌 이 고개, 지금 옛날에 여운형 선생 집터 있었던 그 고개 마을에서 찍은 사진으로 추정이 됩니다.
정조는 즉위 이제 5년 후에 이쪽으로 이제 규장각을 옮기게 되는데, 원래 이쪽은 이제 도총부가 있었던 곳이에요. 근데 도총부가 창경궁으로 옮겨가니까 또 규장각을 관장하는 제학 유언호의 건의로 이제 이쪽으로 옮기고, 또 그 이듬해 1782년 강화도에 이제 또 외규장각을 세워서 그러니까 이쪽은 내각이 되는 거고 또 강화도는 외곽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각과 외곽 체제를 개편하고 이 두 군데에 서적을 또 나누어 보관하도록 했습니다. 강화도에 있는 외규장각은 1866년 병인양요 때 프랑스 군대에서 이제 불타고 그 안에 있었던 의궤 등이 이제 다 프랑스로 이제 약탈당해서 하죠. 뭐 심지어 그 안에 있었던 은괴 수천냥도 약탈되었어요. 우리 뉴스를 통해서 많이 알려졌지만 옛날에 그 미테랑 대통령이 그 의궤 한 권 가져와 가지고 이제 계속 반환하기로 했는데 프랑스 국립도서관에 그 사서들이 반대에 부딪혀 가지고 여러 가지 협상 끝에 이제는 이제 다 들어왔어요. 그래서 2011년 5월에 그 우리한테 다 들어왔는데, 이게 우리한테 반환한 게 아니고 영구 임대 방식, 그러니까 매 5년마다 이제 갱신하는 영구 임대 방식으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상당히 좀 말도 안 되는 것 같지만 일단은 들어온 걸로 만족을 해야겠죠. 자, 이거는 제가 이렇게 멋을 부렸습니다. 이거는 이제 곧 일제시대 때 그 규장각 그 정문, 내각이라고 현판이 지금 걸려있는 그 정문하고 이제 규장각 사진입니다. 철거되기 전 사진이죠. 이때는 이제 일제시대고 그 순종도 돌아가시고 난 후니까 좀 완전히 좀 황량해지고 거의 또 관리가 안 된 상태죠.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정조의 뜻을 이어본다면은 정조는 규장각에 초계문신 제도를 만들었어요. 초계문신은 조선 전기에 사가독서 제도를 이어받은 것으로 보면 되는데, 당하관 중에서 재능 있는 관리들을 선발해서 규장각에서 교육시키고 시험 보는 제도입니다. 요즘으로 치면 공무원 재교육 프로그램 정도로 볼 수가 있는데, 일반적인 모든 관리를 대상으로 한 게 아니라 상당히 재능 있는 관리를 대상으로 했죠. 이름이 널리 알려진 초계문신은 목민심서를 지은 정약용, 또 정약용의 형이죠. 자산어보를 지은 정약전 형제와 형제가 있고, 또 순조의 장인인 김조순, 19세기 세도 정치를 이제 시작하게 된 인물이죠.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략용보다 정략전의 능력이 뛰어난 모양이에요. 그래서 정조가 평가하기를 형보다 못한, 형보다 잘하는 왕은 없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평가를 했다고 합니다. 이들이 나중에 이제 정조의 그 개혁 정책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게 되었죠. 그리고 정조는 이들을 통해서 사실 정조가 등극하고 나서도 계속 노론 중심의 정국에서 이들을 등에서 어느 정도 이제 탕평을 이루고자도 했습니다. 또한 제3년대는 이제 1779년 봄에 규장각에 또 검서관 제도를 만들어 가지고 서울 출신의 뛰어난 학자인 박제가, 이덕무, 유득공, 서이수 등을 등용했습니다. 사실 조선 신분사회에서 서울 출신들은 관리가 되기가 상당히 힘들었죠. 거의 불가능했죠. 계속 역대 임금들, 영조 때도 그렇고 하여튼 그전에도 그렇지만은 어떤 서울에 대한 그 제도를 좀 정비해가지고 등용하려고 했지만 기득권층의 반발로 해서 무산되곤 했죠. 그렇지만 이제 정조가 이렇게 강력하게 이제 주장을 해서 이 유명한 사검서를 이제 특채 형식으로 이제 불러들인 겁니다. 이들은 정조시대에 있어서 문예 부흥과 학설진흥에 중요한 역할을 했죠. 그리고 이제 정조가 원래 그 후원에 있던 규장각을 정조 5년 때 이쪽 권력학사 이쪽으로 옮기게 되면서 규장각은 계속 확대하죠. 그러면서 이들 역할도 계속 많아졌죠. 계속해서 편찬 사업을 하고 연구를 하고 교정, 검증, 이분도 또 검사가니까 문서 필사 등으로 계속 규장각의 불은 이제 꺼질 줄 몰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때문에 이 검사관들이 돌아가면서 계속 숙직을 했는데 일주일에 보통 서너 번은 숙직을 서야 했다고 해요. 이덕무, 박제가, 유득공은 또 열하의 일기의 연암 박지원과 더불어 그 백탑 일대 주변에 살아서 백탑파라고 하기도 하면서 또 실학사상으로는 또 상공업 중심의 개혁을 강조하는 이제 북학파의 일원으로도 또 봅니다. 이 사람들은 이제 멀리 청나라에까지 그 명성을 날렸다고 하죠. 이들의 실학사상은 19세기 후반 기하사상으로 이어져서 결국은 이제 김옥균에까지 이제 전달이 되겠죠.
정조는 사실 이제 그 검서관, 서울 출신의 검서관들을 상당히 또 아끼는 마음에서 여러 번 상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요 다음 그림부터 먼저 보고 다시 오도록 할게요. 요거 보면은 이거는 이제 국립중앙박물관에 소장하고 있는 그 병풍인데 이름이 태평성시도입니다. 이 그림은 이제 성안의 생활 모습을 종합적으로 그린 일종의 그 성내 풍속도인데, 사실은 중국에서 유행하고 있던 청명상화도 그림을 많이 모방을 해가지고 중국풍이 많이 남아있죠. 그렇지만 그 실제 그림 내용은 또 조선시대 것이 나타나 있기 때문에 그 단순히 중국을 모방한 게 아니라 창조적인 수용으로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정조는 어느 정도 국정에 대해서 기반을 세우고 나름대로 이제 왕권을 확립한 이후에 자신감을 바탕으로 그림을 그리게 했습니다. 자신의 이제 치세를 좀 나타내고자 한 거죠. 그게 바로 성시전도인데, 도화서 화환들을 통해서 이제 성시전도를 그리게 한 다음에 그것을 바로 초계문신과 검서관들한테 보여주고 시를 짓게 했습니다. 그게 바로 성시전도시입니다. 남아있는 게 지금 한 계속 발굴되고 있지만 한 16수인가 한 20여 수 남아있지만은 계속 발굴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때 이제 1등상은 이제 그 신광헌이가 차지했고, 2등상 이제 검서관 박제모, 그 다음에 또 유득공 이덕무가 이제 공동 5등상을 이렇게 6명 중에 서울 출신 3명이나 들어갔는데, 우리 성균관대학교 안대희 교수가 평가하기에는 실제는 이제 박제가가 1등이 아닐까 하는 정도로 그 시에 대한 작품성이 상당히 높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정조가 직접 읽고 채점을 매기고 직접 등수를 썼어요. 그래서 그 이덕무 그림한테는 고아하다 해서 아를 이렇게 썼고, 박제가 시에는 이제 그 말을 할 줄 아는 그림. 그래서 해어화, 그림 화자죠. 해어화 꽃화자면 이제 기생이라든가 미인을 뜻하는데 이제 말을 할 줄 아는 그림에서 해어화를 해가지고 박제가는 이제 감동을 해서 자기의 서재 이름을 해어화제로 이렇게 줬고요. 또 이덕무도 또 임금이 하사하신 아에 또 감동해서 호를 또 아정이라고 하기도 했습니다. 유덕궁의 그림은 모두가 그림 같다. 시가 표현하는 게 그림처럼 돼 있다 해서 도시화, 우리 중국어로 하면 도스화 이러죠. 이렇습니다. 불행하게도 성시전도 그림은 남아있지가 않아요. 우리가 많은 문화재가 일제 식민기 시절에 또 팔려가기도 하고 일본으로 약탈되기도 해가지고 누군가는 이제 소장하고 있으리라고 추정을 하지만은 남아있는 게 아직 없습니다. 발견되지 않았기를 이제 바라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대신에 이제 태평성시도를 대신해서 이렇게 보여드린 것입니다. 자, 이제 마무리를 해야겠네요. 이건 이제 책가도입니다. 이영록의 책가도인데 다음 시간에 한번 이 책가도에 대해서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거예요. 정조는 규장각 학사들과 검서관에게 자주 상을 내려주면서 힘을 실어주었죠. 때로는 잔치를 베풀고 약식을 내려주기도 하고 규장각에서 책을 읽다가 잠이 드는 이제 박제가에게는 자신의 또 담요를 갖다가 덮어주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처럼 아름다운 군신관계로 정조시대는 조선시대의 르네상스로 이제 자리매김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상 말씀을 마치겠습니다.